오일 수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새 번역입니다. 이 말은 참됩니다. 나는 그대가 이러한 것을 힘있게 주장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선한 일에 전념하게 하기를 바랍니다. 선한 일은 아름다우며 사람에게 유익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논쟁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관한 싸움은 피하십시오. 이것은 유익이 없고 헛될 뿐입니다. 분파를 일으키는 사람은 한두 번 타일러 본 뒤 물리치십시오. 그대가 아는 대로 이런 사람은 옆길로 빠져버렸으며 죄를 지으면서 스스로 단죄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그대에게 보내거든 속히 니고볼리로 나를 찾아오십시오. 나는 거기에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서둘러 주선하여 율법교사인 세나와 아볼로를 떠나 보내주고 그들에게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교우들도 절실히 필요한 것을 마련하여 줄 수 있도록 좋은 일을 하는 데에 전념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문안하십시오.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오케스트라 무대 위에 연주자들이 자리에 앉으면 오보에가 기준이 되는 음정을 불어준다고 합니다. 그 음에 각각의 악기들이 음정을 조율합니다. 제대로 조율되지 않으면 각자가 아무리 훌륭한 연주를 하더라도 불협화음이 생겨 불편해집니다. 성도 전체의 유익을 위해 조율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선한 일을 힘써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중요한 것은 조심스러움입니다. 대상자의 사정과 심정에 대한 존중 없이 일반적인 선행은 지속할 수 없습니다. 자세히 보고 살펴 주의하면서 힘을 다해 선을 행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뿌리내리도록 교회가 지혜롭게 움직여야 합니다. 종교적인 분쟁과 변론과 다툼이 행함이 없는 말잔치에 불과하다면 헛된 것이니 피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최후의 말로 전하라는 것은 먼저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행하는 복음을 나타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떠난 자들에 대해서는 소속을 분별하고 경계를 두어야 합니다. 성도들을 가르치고 인도하기 위해 교회로 보냄받은 자들을 환대하고 필요를 공급하는 것은 교회가 배워야 할 일이며 열매 맺는 일입니다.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전체를 조망하고 전반적인 필요를 살펴 예비하고 사람을 세우는 일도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신앙은 혼자만의 레이스가 아니라 단체전입니다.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승리를 위해 한마음으로 조율하고 조망하면서 힘을 모으고 응원하면서 달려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필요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